매질이 총 3개가 나오는데 바깥쪽은 공기라는 매질이고 이 직육면체 매질은 A 또는 B로 바꿀 거야. 근데 조건이 있어. 빛을 쏠 때 옆면의 중심에 입사시켜서 얘가 무조건 윗면의 중심에 도달해야 된대. 즉 빛이 지금 내가 덧그리고 있는 까만색 경로, 이 경로를 무조건 지나게 하라는 거야. 삼각형으로 얘기해보자면 이 삼각형의 위쪽과 옆쪽의 각도를 바꾸지 말고 요대로 빛이 입사시키도록 한번 만들어 봐라 라는 거지. 예, 빨강 파랑이라고 하지 말고 그냥 대략 숫자로 얘기해 볼게. 얘 40도, 쟤 50도라고 하자. 자, 문제를 좀 쉽게 얘기해 보자면 얘가 매질이 A일 때건 B일 때건 너가 빛을 입사시켜서 40도로 굴절각이 나오고 또 윗면에 닿을 때는 50도로 각도를 나오게 한번 조정해봐라 라는 거야. 얘가 매질이 A냐 B냐에 따라서 어떤 빛은 이렇게 입사시켜서 요 정도로 꺾여서 40도를 만들 수도 있지만 공기와 또 매질의 이 궁합에 따라서 이렇게 입사시켜야만 40도로 굴절각이 나오는 이런 상황도 있을 수 있잖아. 따라서 매질이 A냐 B냐에 따라서 이 입사각 자체가 달라지는 거야. 그 입사각을 봤더니 A 매질을 놨을 때는 입사각이 세타1, B 매질을 놨을 때는 세타2네. 근데 지금 보면은 세타라는 각도 자체가 40도 각도보다 커. 즉 공기를 지나서 매질 A건 B건 어떤 매질로 들어왔을 때 각도가 작아져. 속력이 작아진다는 뜻이야. 따라서 공기에서 속력이 제일 크고 매질 A와 B는 속력이 공기보다 작다는 얘기야. 근데 얘가 40도로 들어와서 50도로 위쪽 중심에 도달하는데 A 매질일 때는 전반사를 해버리네. 50도로 입사했는데 A는 전반사를 해. 이미 임계각을 넘어버린 거지. 얘는 50도인데도 임계각을 넘은 걸 보면 A와 공기 사이는 굉장히 재질 차이가 큰 사이였나 봐. 재질 차이가 크면 임계각이 클 필요가 없잖아. 임계각이 50도 정도로 별로 크지도 않았는데 전반사한 걸 보면 둘은 굉장히 재질 차이가 많이 난다는 거지. 근데 B는 전반사를 안 했어. 50도로 입사시켰는데도 불구하고 아직 임계각에 이르지 못해서 전반사 안 했나 봐. 즉 B와 공기는 별로 차이가 나지 않는 이런 상황인가 봐. 자, 이게 바로 속력 차이, 각도 차이인데 각도를 한번 적어볼까? 자, 공기에서 A 매질로 갈 때를 생각해 볼게. 공기에서 A 매질로 갈 때 세타1으로 입사시켰어, 공기에서. 근데 A 매질로 들어오니까 각도가 40도가 된 거지. 이게 바로 A와 공기의 사인 각도 비율이야. 그 다음 B도 해볼까? 자, 공기에서 세타2로 입사했어. 근데 매질 B일 때 40도로 굴절이 됐다라는 거야. 이게 바로 B와 공기의 사인 각도 궁합인 거야.
자, 이 차이와 이 차이를 알 수 있겠지? 세타1과 세타2가 각도가 얼만지는 몰라. 하지만 둘 다 40도보다 큰 각도라는 건 분명해. 부등호가 얘기해주고 있지. 근데 세타2는 40도랑 별로 크게 차이 나지 않아. 하지만 세타1은 40도와 매우 크게 차이 나는 아주 큰 각도일 것이다 라고 짐작할 수 있는 거잖아. 따라서 세타1은 40도와 차이가 많이 나는 아주 큰 각도. 세타2는 40도와 차이가 별로 안 나는 40도보다 조금 큰 각도. 두 개의 대소를 비교하면 세타1이 더 크다라고 얘기할 수 있어서 니은은 맞는 문장이다. 자, A와 B로 광섬유로 만들 때 코어는 누구를 사용해야 하는지, 코어는 속력이 가장 느린 애로 잡아야 되는 거잖아. A, B 중에 속력이 느린 애는 A이므로 코어는 A를 사용해야 된다로 고쳐야겠다. 답은 기역, 니은 4번입니다.